발레인 합정점 금요일 오전 필라발레 스트레칭 삼 대일 수업입니다. 금요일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타임과 저녁 일곱 시 여덟 시 타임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이 진행 중입니다. 그 외의 시간은 발레인 성인 입시생들 개인 레슨으로 진행 중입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 몸은 힘들지만 스트레칭은 더 잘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은 간단히 마무리하고 스트레칭 위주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취미로 발레를 배우는 분들부터 무용 전공자도 발레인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에 참여 중인데요. 유연성이 부족한 분들은 유연성 향상을 위해, 전공자들은 오버 스트레칭을 위해 발레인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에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수업에 참여하신 분들 중 미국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 후 진행된 해외 성인 입시생과 엘에이 같은 동네에 사신다며 발레인에서 이렇게 만나실 수 있는 게 신기하다고 하시네요. 미국에도 발레인처럼 수업해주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수업 때 말씀해 주셨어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예전에 홍콩에서 발레인 특강을 진행한 것처럼 해외 특강도 진행해 보고 싶네요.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은 기초 몸 만들기 수업으로 발레 수업처럼 매일 새로운 순서나 음악에 맞춰 수업이 진행되진 않지만 수업 영상을 통해 매 수업마다 개개인의 발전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레인 황보 원장도 매일 수업 후 밤늦게 새벽까지도 발레인 수업 영상을 발레인 네이버 카페와 블로그, 인스타 그리고 유튜브까지 올립니다. 물론 수업 영상은 회원분들 개개인의 사전 공지 동의를 받아서 올리고 있고요. 영상 촬영이 불편하신 분들은 영상 촬영을 진행하지 않으니 참고해 주세요. 요즘 발등 스트레칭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발등 스트레칭까지 수업 때 진행 중입니다. 수업 때 원하는 스트레칭을 말씀해 주시면 개개인에 맞춰 진행 중입니다. 불금을 발레인에서 함께하는 발레인 가족들, 오늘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수업 때 만나요.
안 펴져요.
어, 손이 안 오는 게
네.
무릎, 무릎을 잡고 보실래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